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오은서입니다. 오늘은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 십팔 차시 계산기 응용편 단위 변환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단위 변환법을 계산기 사용법으로 배우고 단위 변환 명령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변환법 보겠습니다. 계산기 내장의 단위 변환 명령으로 간단하게 단위를 변환할 수 있는데요. 단위 변환 명령을 계산에 입력하기 위해서는 Shift 팔 번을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명령에 대응하는 숫자, 두 자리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진행을 해보면 Shift 팔 번 이렇게 눌렀을 때 어떠한 단위 변환을 할 건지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입력을 하라고 합니다. 이때 예를 들어 일 번을 입력하실 때는요, 일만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일을 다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부터 구까지 다 마찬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 이십구 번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십구. 이때 이 에이치피라고 나와 있는 것은 horsepower로 마력을 의미합니다. 즉 마력과 킬로와트를 변환하는 건데요. 이러한 기능은 전기기사 필기, 전기산업기사 필기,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실기에서도 주로 쓰이는 변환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꼭 챙겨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단위 변환 명령 종류를 보시면요. 이렇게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있는데 제가 전기에서 쓸 수 있는 단위 변환법만 빨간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러한 빨간 색깔 번호는요, 반드시 암기해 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계산기 커버에 해당 단위 변환 명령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험장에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표시한 이 부분은 번호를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단위 변환을 할 거냐? 우선 마력과 킬로와트를 서로 변환하는 이십구 번, 삼십 번을 예제를 통해서 풀이를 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줄과 칼로리를 서로 변환하는 이 삼십구 번, 사십 번을 풀이하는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입니다. 오 마력을 킬로와트 단위로 환산하시오. 우선 Shift 팔 번을 누르는 것은 알겠는데 우리는 우선 오를 먼저 입력을 한 다음에 Shift 팔 번을 눌러서 이십구 번을 누를 겁니다. 이십구 번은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하는 단위가 되겠는데요. 오를 먼저 입력하신 다음에 이 친구를 눌러야 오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를 먼저 입력을 할게요. 오 그리고 Shift 팔 번 이 상태에서 이십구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계산기 내에서 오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하겠다 이렇게 작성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등호만 눌러주시면 환산이 끝납니다. 그럼 이 결과는요, 삼 점 칠이팔오가 나오죠. 계산기상에서는 삼 점 칠이팔오 킬로와트가 되고 우리가 손으로 풀 때는 삼 점 칠삼 킬로와트라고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 이유는 계산기 내에서는요, 이 일 마력을 영 점 칠사오칠로 계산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이고, 우리가 손으로 풀 때는요, 암기를 해서 풀 때는 대략적으로 영 점 칠사육을 많이 곱합니다. 따라서 영 점 칠사육을 곱한 결과가 삼 점 칠삼이 나온다. 우리는 이 계산기 값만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 십 마력을 와트의 단위로 환산하시오. 우리가 알고 있는 단위 변환 명령 이십구 번은요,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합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와트의 단위로 묻고 있죠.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킬로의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일 킬로미터를 우리는 미터의 단위로 환산할 때 천 미터라고 작성할 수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일 킬로미터와 천 미터가 같다. 이게 의미하는 것이 킬로가 십의 세제곱이기 때문입니다. 십의 세제곱이 천에 해당돼요. 십을 세 번 곱한 것이기 때문에 킬로가 천이 되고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가 되는 것처럼 일 킬로와트는 천 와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 마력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이 입력 단위 변환 명령을 이십구 번까지 합니다. 그럼 우리는 킬로와트까지 계산을 한 거죠. 이 상태에서 곱하기 천을 해줌으로써 와트의 단위로까지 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진행해보면요. 우선 십, 그리고 시프트 팔 번, 그리고 이십구 번. 그러면 십 마력을 킬로와트, 킬로와트 단위로 환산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등호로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곱하기 백을 누르겠습니다. 아, 천을 누르겠습니다. 천. 등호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같은 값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제 삼 번 보겠습니다. 만 오천 와트를 마력의 단위로 환산하시오. 이 친구는요, 우리가 삼십 번을 보면 킬로와트를 마력의 단위로 환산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와트로 주어졌죠. 따라서 천 미터가 일 킬로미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시를 들어보면 만 오천 와트는 이 공 세 개가 사라져서 십오 킬로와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킬로와트를 마력으로 환산해주는 명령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진 만 오천을 십오로 바꿀 겁니다. 그럼 이제 십오 조작키를 따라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그리고 시프트 팔 번, 그리고 삼십 번을 입력해 주시면요. 이렇게 십오 킬로와트를 마력으로 환산하겠다. 등호를 눌러주시면 계산이 끝이 납니다. 정답과 비교하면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일 줄을 칼로리 단위로 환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일을 입력한 다음에 시프트 팔 번, 줄을 칼로리로 바꾸는 명령은 삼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삼십구 번.
그리고 등으로 눌러주시면요. 이러한 분수꼴이 나왔는데 에스티키를 눌러서 소수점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이 결과가 대략적으로 영 점 이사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단위로 환산하면 영 점 이사 칼로리가 되겠습니다. 예제 오 번 보겠습니다. 칠백칠십칠 칼로리를 줄의 단위로 환산하시오. 칼로리를 줄로 바꾸는 단위 변환 명령에는 사십 번에 해당됩니다. 진행을 해보면 칠백칠십칠 그리고 시프트 팔 번 그리고 사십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칠백칠십칠 칼로리를 줄로 환산한다는 명령이 뜨고 등으로 눌러주시면 계산이 끝납니다. 계산기의 답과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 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전기기기에 출제된 문제이고요. 어떤 전동기의 입력이 이십 킬로와트이고 출력이 이십오 마력이다. 전동기의 손실을 구하시오. 지금 보시면요. 출력이 이십오 마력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이 마력의 단위를 킬로와트로 환산한 다음에 이십에서 빼주는 작업을 거치겠습니다. 해설을 보시면요. 이십오 마력을 칠백사십육을 곱함으로써 이렇게 십팔 점 육오 킬로와트로 환산을 해 주었는데요. 이러한 방법 대신에 계산기를 통해서 이렇게 환산을 해준 값을 이십에서 빼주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노란 색깔 식을 띄워주고 계산기도 띄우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십오 마력이죠. 그래서 이십오를 입력을 하신 다음에 시프트 팔 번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해주는 이십구 번을 입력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그럼 이 상태에서 등으로 눌러주시면 이 결과가 나오고 이 값을 이십에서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마이너스 엔서키를 눌러주면 이전의 결과 저장을 할 수 있죠. 이전의 결과식을 여기에 지금 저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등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계산이 진행이 되고 이렇게 소수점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 에스티키를 눌러주겠습니다. 에스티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일 점 삼오칠오라는 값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일 점 삼육 킬로와트가 되겠죠. 이렇게 문제 일 번을 풀어보았습니다. 기출문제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전기기기 유도기에 나온 문제입니다. 이십 마력, 사극, 육십 헤르츠의 삼상 유도 전동기가 있다. 전부하 슬립이 사 퍼센트일 때 전부하 시 토크를 구하시오. 토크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이러한 식을 작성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십 마력을 와트의 단위로 환산한 겁니다. 이십 곱하기 칠백사십육을 해서 와트의 단위로 환산을 해주었는데 우리가 실제 시험장에서 이 칠백사십육을 곱하는 이 숫자가 기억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단위 변환 명령 이십구 번을 이용해서 문제풀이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이십 마력을 킬로와트의 단위로 환산한 다음에 곱하기 천을 해서 와트의 단위로 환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그리고 시프트 팔 번, 그리고 이십구 번 이렇게 해주시면 이십 마력을 킬로와트로 환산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등호를 눌러주시고 곱하기 천을 하면요. 킬로와트에서 와트의 단위로 바뀝니다. 이 값을 저장을 하고 바로 이 공식을 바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영 점 구칠오 그리고 곱하기 그 다음에 분수이죠. 분수키를 눌러주시고 분자에 해당 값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엔서키를 눌러주시면 되죠. 우리가 환산한 값을 분자에 대입을 해주시고요. 우측키를 눌러서 분모로 내려오겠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열고 이 부분을 작성하고 있는 거예요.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작성을 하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그리고 괄호 닫고 곱하기 그 다음은 다시 분수가 나왔죠. 분수키 눌러주시고 분자에는 백이십 곱하기 육십을 입력하겠습니다. 다시 우측키 분모에는 사를 입력하면 끝이 납니다. 등호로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팔 점 사이가 나오는데요. 정답과 비교하면 대략적으로 팔 점 사이가 나온다. 잘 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계산기 응용편 단위 변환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마지막 차시인 행렬 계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